안녕하세요. 브랜더 지브인입니다. 오늘은 브랜딩을 잘하려면 연애말고 이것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브랜드는 사람과 닮은 점이 많습니다. 이름, 나이, 외형, 그리고 존재하는 이유 등 모두 브랜드가 지니고 있는 것들인데요. 그래서 브랜드를 사람으로 비유해서 이야기하면 훨씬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컨텐츠 주제로 마케팅과 브랜딩의 차이에 대해서 다뤘는데 다수의 의견이 다음과 같은데요. 마케팅은 단기적이고 브랜딩은 장기적이다. 그래서 마케팅은 단기적인 매출을 높이는 것이고 브랜딩은 장기적인 매출을 높이는 것이다 등이 주된 내용입니다. 물론 틀렸다고 할 수는 없으나 관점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마케팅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전략을 세우기도 하고 브랜딩으로 단기적인 매출을 높인 경우도 존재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시간과 매출보다는 고객과의 관계를 형성하는데 어떤 것이 더 비중을 많이 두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마케팅을 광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간과 매출을 기준으로 차이점을 설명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브랜딩도 엄밀히 말하면 마케팅에 포함되는 활동이라 개인적으로 이 둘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객과의 관계 형성의 관점으로 브랜딩을 이야기한다면 브랜딩은 연애보단 결혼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에게 호감이 생겨 가볍게 만나다가 금방 헤어질 수 있는 연애보다는 오랜 기간 동안 한 사람한테 꾸준히 신뢰를 줌으로써 평생을 함께하는 관계로 발전하는 결혼이 브랜딩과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브랜딩을 잘하려면 누군가와 결혼하는 과정들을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어떻게 고객과 결혼할 수 있을지, 어떻게 고객에게 신뢰를 꾸준히 줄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면 브랜딩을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